종합해 보면은 김용현은 내가 써서 윤석열을 통해서 줬다라는 것이 지금까지 내오, 나와 있는 내용을 종합하면 그 내용입니다.
네.
하지만 음.
역할 분담이 어떻게 됐냐면 덮어쓰기로 한 거잖아요. 지금 말 맞추고 나온 게 김용현이 덮어쓰겠다.
그렇죠. 네네. 음.
그래서 포고령도 그렇고 아까 핵심이 포고령과 그런 계엄 쪽지 비상계엄 상황에서 조치사항 그 내용이 중요한데 그래서 누가 썼냐 누가 만들었냐 이게 중요한데 김용현이 지금 다 덮었어.
네. 맞아요.
포고령도 내가 만들었다. 네.
음, 네.
그리고 그 계엄 쪽지들도 내가 만들었다.
그러니까 처음하고 다른 거죠. 근데 가만히 보시면 김용현 입장에서는 지금 윤석열이 죽으면 나도 완전히 죽는다.
네, 네. 네. 네.
대통령이 살아야 나중에 내가 사면이라도 받을 수 있다.
네. 네. <laughs>
아, 그렇게 생각한 것은 아닌가라는 합리적인 의심을 저희가 할 수가 있는 것 같아요.
아니, 당연히 그렇게 생각하는 거죠. 뭐.
<laughs> 그러겠죠?
그래서 그런 답변들이 나오는 거죠.
아,
사실 김용현은 그 박근혜와 최순실이 어떻게 됐냐. 그걸 보시면 알아요.
음, 박근혜요?
분리가 됐잖아요.
박근혜 최준, 최순실.
그, 그 학습 효과가 있는 거예요.
네. 어, 네.
분리가 됐단 말이에요. 그러니까 박근혜는 사면되고 최순실은 깜빵에 아직도 있잖아요.
그렇죠, 그렇죠.
근데 김용현이 그거 아는 거예요. 아, 내가 분리가 되면 정권이 바뀌더라도 <laughs> 나가 내가 사면이 안 되겠구나 이런 생각을 하는 거예요.
아, 네. 어, 어, 네. 네. 어, 절대로 분리하면 안 된다.
어차피 그렇죠. 어차피 그 누구죠?
음.
그, 어, 내란 수괴 우두머리는 무기 아니면 사형이에요.
네.
둘, 두 개밖에 없어요.
음. 네.
네. 근데 이제 주요 임무 종사자도 꽤 오래 그 살 걸로 보이죠. 십 년 이상 나올 걸로 보이잖아요.
음. 네.
근데 이게 김용현이 이런 식으로 나오면 내란 우두머리가 같이 우두머리 공범이 될 수가 있어요.
어.
어제 이제 민병덕 의원이 나왔었는데 민병덕 의원은 내란 우두머리가 뭐 한 명만 한 명만은 아니 그러니까 굳이 그러니까 한 명만일 필요는 없다.
네.
두 명일 수도 있다.
음, 음.
이런 얘기를 했거든요. 그럼 같이 내란 우두머리가 될 수도 있는 거잖아요.
아, 네.
근데 왜 그러면 김용현은 따라갈까?
음. 네.
아까 박근혜 최순실 효과라는 거죠.
아, 분리하면 안 된다.
금방 올해 대변인도 얘기했지만 어?
네.
그 나중에 나중에 후일을 생각해서 하는 거예요.
그쵸. 네.
지금은 설령 내가 깜빵에 들어가더라도 잘못하다가 윤석열만 사면되면 어떡해?
음.
이런 생각을 할 수 있잖아요.
네.
네, 그래서 분리를 안 하고 윤석열 따라가고 그래서 그 정권이 혹시라도 바, 그 저기 이제 국민의힘 쪽에서 정권을 잡으면 보수 쪽에 잡으면 나도 사면 받을 수 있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하는 거죠.
네네네. 음. 네. 그러겠죠. 근데 저는 <laughs> 그런 것 같아요.
네, 택도 없다라고 해주고 싶어요.
근데
<laughs>
<laughs> 너무 점잖게 말씀하시네요.
아, 그래요?
택도 없습니다가 뭘. 좀 더 나중에는 강하게 말씀해 주시고요.
<laughs>